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일단은 좀 뭐라도 발라놓고 시작할게요. 키엘 립밤. 방금 인사하는데 입술 찢어질 뻔했어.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젤네일이랑 속눈썹 펌을 받으러 갑니다. 먼저 헤이네이처 어성초 이지 피지 패드 사용해서 피부를 정돈해줄게요. 이제 한 반 정도? 제가 이제 마사지샵을 그래도 꽤 다녔잖아요. 아직 1년은 안 됐는데 거의 1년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니다 보니까 피부에 뭐가 중요한지 저도 옆에서 배우는 게 있더라고요. 모든 마사지샵 선생님들이 강조하는 게 각질 제거였어요. 왜냐면 각질이 쌓이면 트러블도 생기고 피부결도 안 좋아 보이잖아요. 이 패드는 데일리로 가볍게 각질 케어하기 좋은 제품이고 이게 어성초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진정에도 도움이 돼요. 근데 이 패드가 부드러워서 자극적이지 않고 촉촉하고 보습감이 좋더라고요. 이거 바르면은 그 피부에 약간 윤기가 난달까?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좀 화장이 더 잘 먹는? 쫀쫀하게. 그래서 피부가 좀 뭔가 거칠다 싶은 날에는 이 패드를 한 두세 개 이렇게 올려놓고 좀 진정을 해주기도 하는데 사실 이게 아까워서 그렇게는 자주 안 하고요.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저녁에 샤워하고 나서 이렇게 홍조 올라올 때 여기 탁 붙여놓으면 좋아요. 라이블리 토너. 그저께 마사지샵에 갔다 왔는데 코 피지를 빼주셨거든요, 선생님이. 진짜 코 피지 제거할 때 너무 아파요. 여기는 괜찮아요, 콧등. 근데 요 사이드로 가면은 진짜 약간 코 뜯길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눈물 나고. 근데 의외로 그렇게 엄청 아프게 했는데도 코가 별로 자극이 안 가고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엄청 맨들맨들한 게 기분이 좋아요. 안 그래도 마사지샵 가기 며칠 전부터 이렇게 만져보면서 아, 왠지 뭔가 코피지가 쌓인 게 쌤이 딱 제거하자고 할 필인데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니까 제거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이번엔 두 번째여가지고 그나마 좀 마음의 준비를 하고 하십시오 막 이랬는데 헤이네이처 어성초앰플. 이건 제가 최근에 세럼을 다 써가지고 뭘 쓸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예전에 써본 게 가장 믿을만 할 것 같아서 다시 얘를 고르게 됐어요. 이걸 작년 여름쯤 써봤는데 그때도 엄청 촉촉하고 순하다고 느꼈거든요. 속당김이 없고 되게 좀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서 피부에 부담도 없고요. 어성초가 피부 진정에 되게 좋은 성분이다 보니까 미세먼지 심할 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젤네일하고 속눈썹 펌하는 이유가 일주일 뒤에 싱가포르이기 때문이죠. 일주일 뒤에 싱가포르이고 내일은 간단하게 목포를 놀러 갔다 올 거예요. 제가 목포를 진짜 토니모리 그린티 수분크림. 제가 목포를 2014년부터 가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전주영화제에서 잠깐 단기로 일한 적이 있다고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영화 저는 번역 감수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번역가님 중에 한 분, 번역가님들은 다 자택근무셨어요. 그래서 한 번도 뵙지는 못했는데 그때 번역가님 중에 한 분이 목포에 사셔가지고 이제 영화제 사람들 한 번씩 맛보라고 빵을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그때 빵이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무슨 크림치즈 바게트인가? 근데 그게 목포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다음에는 진짜 딱 목포 놀러가서 그 빵을 꼭 먹어야지 했는데 이번에 어디 놀러가지 하다가 목포를 가게 됐어요. 원래는 여수를 가려고 했는데 여수 가는 기차표는 다 매진이더라고요. 일주일 전에 봤는데도. 비오템 아이크림 진짜 맛있었어요. 오늘 왜 다크서클이 심하지? 저 오늘 되게 잘 잤거든요. 그거 있어요. 그 땅크부부님 채널 영상 중에 9분에 1000칼로리 태운다는 운동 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하고 나면 진짜 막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운동 제대로 빡 한 느낌이어가지고 어제 하고 되게 꿀잠 잤거든요. 그리고 오늘 속눈썹 할 거니까 눈화장은 어차피 나중에 거의 가면 지우실 거라서 눈화장 빼고 나머지 후다닥 해볼 건데 메이크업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거 아빠가 출장 갔다가 아프리카에서 사오신 건데 너무 귀엽죠? 근데 이게 아빠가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셨거든요. 뭐 사다 줄까? 이래가지고 저는 요거를 고르고 동생은 좀 더 귀여운 동글동글한 걸 골랐어요. 엄마가 <laughs> 너는 딱 너 닮은 거 골랐다고. 밥을 먹을 거야. 그거 해 먹어야겠다. 간장 계란 후라이 밥. 맞아. 그거 어제 저녁에 그거 먹어야지 하고 잤어.
밥이랑 김치. 이거 다 잘랐으니까 어제 만든 거는 여기 빨간 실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 색깔로 해보려고요. 오늘 13도라고 했는데 이렇게 패딩을 입을 일인지 모르겠어요. 바깥에만 봐도 다들 그냥 막 마이 하나 이렇게 입고 있는데 전 너무 춥네요. 여기가 이제 제가 세 번째, 네 번째로 가는 곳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뭔가를 하러 이렇게 여러 번 간 적이 잘 없어요. 제가 단골이 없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세종 오고 나서는 여기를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제 네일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해서 지금 오랜만에 가는 거지만.
아주 예뻐.
요즘 잘 나가는 컬러인가요?
네.
제가 집에 커피 머신이 예전에 되게 싼 거 샀잖아요.
어, 네.
이렇게 내리는 거.
어, 맞아요.
그거 고장나가지고 그냥 믹스커피만 계속 마셨거든요.
어.
난 이 커피 머신 요새 너무 사고 싶은데 그냥 다시 이렇게 내리는 거 살지 그 캡슐 커피 사가지고 그거 하면 아주 진하게 나와서 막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마실 수 있으니까.
걔네도 한번 받았을 거야.
자, 여러분, 저는 집에 돌아왔고요. 버거킹을 사왔습니다. 속눈썹도 예쁘게 붙였고 네일도 예쁘게 했어요. <laughs>
커피 한 잔 시켰습니다. 점심에 커피값을 계산하려고 보니 제 체크카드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전혀 당황.
아니, 집이 어딘데요? 그러면 전 세계 자리에서 만든 걸 이렇게 오늘 찍어서 올리면 좀 있는 거야?
남자가 생각하기엔 뭔가 없어도.
저럴 때는 마성의 여자들에게 상처받은 남자, 그리고 아직 마녀가 되지 못한 여자들을
짠! 피치 파우치. 얼마 전에 만든 거는 이거에다가 빨간 실이고 지금은 이 끈에다가 요런 실이에요. 이게 좀 더 귀엽다. 아, 일하기 싫어. 일하기 싫어서 계속 이거 만들었던 건데. <laughs> 아, 정말. 일해야죠. 일합니다.